자, 성도 여러분, 오늘은 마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어, 말씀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 예수님께서 바다를 건너서 거라사 지방에 가셔서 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는 내용입니다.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무덤 사이에 거주하면서 아무도 제어할 수 없는 그런 힘으로 소리를 지르며 자기 몸을 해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 정도만 들어도 이 사람이 어느 정도로 망가졌는지를 우리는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인간다움이란 그 모습은 송두리째 다 박탈당한 모습으로 살았던, 더 내려갈, 더 내려갈 곳이 또 없고 더 나빠질 것도 없는 그런 바닥 인생이었습니다. 거기다가 귀신까지 들렸습니다. 인격이 파괴되고 인간성이 걸레 조각처럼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는 밤낮 무덤 사이에 어, 그리고 산에서 소리를 지르면서 돌로 자기 몸을 상하게 하고 있었던 자였습니다. 주위에서 그를 지켜보는 사람들도 마음이 힘들었겠지만 본인의 마음 더 힘들었을 것입니다. 날이 갈수록 쌓여만 가는 어, 속에서 일어나는 분노로 인해서 밤낮 무덤과 산에, 산을 오르내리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지 않으면 한시도 버틸 수 없는 그런 상태가 이 사람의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에게도 한때는 아름다운 꿈이 있었을 것입니다. 사업이 번창하던 시절이 있었을 것이고 또 행복한 가정에 대한 꿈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 지금은 전혀 상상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삼 절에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라는 표현이 그의 삶을 대변해 줍니다. 무덤의 삶이라는 겁니다. 공동묘지의 삶이라는 겁니다. 삶 자체가 죽음인 그런 삶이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살았다는 이름은 있을 뿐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에게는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고 결국 그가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찾아오신 예수님을 그가 만났을 때 그 인생이 변화되었습니다. 새로워졌습니다. 완전한 간증거리가 있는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제일 바닥 인생에서 간증거리가 있는 인생으로 변화가, 변화가 된 것입니다. 주님은 때때로 우리의 추락을 멋지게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절망조차 할 수 없는 막다른 상황을, 상황을 지렛대를 이용하셔서 주님은 더 큰, 더 깊은 은혜의 세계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인에게는 실패도 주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 기억해야 합니다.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라는 찬송가 가사처럼 우리는 우리 인생의 풍랑 때문에 절망을 느끼지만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면 그 풍랑으로 인하여 더, 더 깊은, 더 놀라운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무덤 같은 그런 생활이 주님을 만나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의 어려운 상황 때문에 주님을 어, 찾게 되고 주님을 사모하게 되고 주님께 엎드리게 되고 그것 때문에 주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만나주시는 은혜가 있다면 그것이 우리 인생을 역전의 인생으로 바꾼다는 겁니다. 이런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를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이 변화될 것입니다. 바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라사 지방의 이 귀신 들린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마귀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귀는 사람 속에 역사하고 또 사람의 삶 속에 보이지 않게 역사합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사람을 보고 또한 상황을, 상황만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사람 속에 악하게 역사하는 마귀의 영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악한 영의 세력을 정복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 속에 있는 귀신을 쫓아내 주시기 위해서 바다를 건너서 이방 땅까지 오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많은 귀신 들린 그 한 사람도 불쌍히 여기셔서 풍랑이는 바다를 건너서 그 사람을 찾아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사람 속에 있는 귀신이 군대라는 이름의 어마어마한 귀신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그 정체를 폭로하시며 예수님이 주목하신 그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떠나도록 능력으로 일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마귀의 영이 아무리 크고 그 힘이, 그 힘이 아무리 대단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앞에서 마귀의 영은 굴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귀는 절대로 예수님의 권세를 이기지 못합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앞에 굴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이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영적인 눈을 떠서 우리의 구원자 예수의 이름을 확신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예수의 이름으로 사단의 세력을 대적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의 이름이 있는 곳에는 귀신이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는, 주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우리의 삶을 방해하고 또한 불행하게 만드는 어둠의 세력들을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결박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대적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의 깃발을 흔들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